O.
수원시 여러분들을 위한 온라인 상담 토크쇼 힘내요 우리 동네 방구석 솔루션의 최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현정입니다.
네, 현정 씨 반갑습니다. 방구석 솔루션에 오게 되면 정말 우리 방 같은 그 포근한 느낌이 언제부턴가 들고 있는 거 있죠?
그 편안한 느낌이 드세요?
네네.
아, 저는 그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제가 있어서는
그것도 그렇고, <laughs>
아닌 것 같고, 아무래도 우리 항상 온화한 미소로 모든 고민을 들어주시는 우리 최옥순 이사장님이 계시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그럴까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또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네, 상담사 최옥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수원 SK아트륨 공연기획팀을 운영하고 있고요. 공연예술 경영학 후학들을 지금 가리키고 있는 정성영입니다.
저희 모습 오늘도 온라인으로 실시간 라이브 방송되고 있습니다. 저희 온라인 방청단 여러분 보이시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 잘 보이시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해주시길 바랄게요.
네. 자, 여러분들은요, 혹시 쉬는 날 주로 뭘 하시나요?
저는 영화를 많이 보거나, 아니면은 여행을 가거나. 근데 코로나19에는 영화도 보기도 어려웠고, 그리고 여행 가기도 어렵잖아요. 그래서 TV를 많이, <laughs> 네, TV 방청을 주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TV의 시청률이 많이 올라왔다고 그러잖아요.
네, 제가 일조한 것 같습니다.
뭐 그랬겠습니까마는.
<laughs> 네.
예. <laughs> 네. 아, 제가 이제 요즘에 쉬는 동안에 뭘 하냐고 여쭤본 이유가 보통 이제 영화라든지 공연을 많이 보게 되는데 얼마 전에 저희 이제 그 극회에서 KBS 극회에서 한 공연을 올렸는데 첫날에 관객이 한 명, 이튿날에 관객이 한 명, 마지막 날에 제가 보러 갔는데 제일 많이 온 날인데 그때가 20명이 좀 안 됐었던 기억이 나서 야, 공연을 하는 이제 그 저희 이제 생계를 유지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참담하다는 표현을 많이 쓰고 있더라고요.
네. 한 명이요?
실제로 어떻습니까?
정말 참담합니다. 말로 형언할 수 없을 정도고요.
참담하죠. 네.
사실 요즘 이제 예술가들은 힘들지라는 질문을 하지 않습니다. 예, 너무나 당연한 거고 이제 그거 자체를 질문한다는 그 자체가 상처가 되기 때문에 이제 지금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의뢰인이 만나거나 전화를 하면 내가 밥 살게 밥이나 먹자, 차라리 이렇게.
아, 너무 많이 사치가 돼버렸네요. 차라리. 아, 그래서 오늘은요, 저희가 코로나 전과 후로 인해서 참 많은 게 변화가 있었었는데 수원시에 있는 공연 그리고 지역 예술가분들을 한번 만나보려고 합니다.
네, 사실 수원시에 정말 많은 훌륭한 예술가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네. 그렇죠.
한 어느 정도 계실까요?
지금 현재 수원시는 대략적으로 한국 예술인 복지재단 통계에 의하면 약 1,600명 정도의 예술인들이 상당, 예, 수원시에만요.
어우, 수원시에만, 어우, 네.
아, 등록돼 계신 분이 예.
예, 등록된 계신 분들만. 그리고 이제 비등록으로 계신 분들은 사실 통계가 안 나오기 때문에 아마도 훨씬 더 많을 걸로 예상합니다.
훨씬 더 많으시겠죠. 네네네네네. 코로나가 심해졌을 때 갑자기 또 공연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전시 같은 게 멈춰가지고 굉장히 당황하셨을 것 같아요.
당황스럽죠. 왜냐하면 공연이라는 거는 물건 파듯이 오늘 갑자기 팔다가 내일 안 팔고 이런 개념이 아니잖아요.
하루 이틀 준비되는 게 아니라 수개월 동안 준비하는 건데.
예. 그러다 보니까 수개월 동안 준비를 하고 길게는 1년 이상 준비를 해놨던 게 당일날 캔슬이 되는 순간 정말 예술가들은 뭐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아, 갑자기 그 사회적 거리두기가 몇 단계로 격상돼서 뭐 내일부터 바로 다음 주부터는 모든 게 이 공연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이 예술가라는 게 원래 굉장히 섬세함을 다루는 분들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맞아요.
그렇게 되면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더 많이 위축되고 더 이렇게 한켠에 내몰리는 상황이 될 수도 있거든요.
요번에 코로나19로 직격탄을 맞은 곳들이, 업종들이 있는데 저는 공연예술 쪽이 가장 큰 피해를 본 대표적인 곳이다.
예.
왜냐하면 대면을 해야 되는 곳이잖아요. 여기도. 근데 대면을 전혀 할 수 없었고 내일 하기로 했던 게 오늘 취소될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오는 정신적 압박감, 그리고 나름대로의 예술인이라고 하는 프라이드 이런 것들도 있는데 그게 다 지금 발현되지 못하니까 알바를 가기도 뭐하고, 예, 그래서 더더욱 그 심리적으로도 우울감이 가장 많은 집단 중에 한 집단이다.
네.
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예.
자, 그럼 우리가 우리 이 지역 수원 예술인들을 지금부터 만나 뵙고 어떤 외환이 있는지 좀 저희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만나보실 분은요. 행리단길에서 공방을 하고 계신 작가님이라고 합니다. 행리단길. 네. 길 이름이 너무 예뻐요.
수원에서 행리단길을 안 걸어보고 사진을 올리지 않는다. 인스타그램 못하는 곳이에요. 네, 예, 그렇죠.
아, 그 정도로 너무 아름답고 운치 있는 곳인가 보죠?
행리단길은 예, 행궁 플러스 경리단길을 이렇게 모티브로 해서 행리단길이라고 하는 거고요. 근데 행궁은 뭘 갖고 있어요? 수원화성이라고 하는 유네스코 지정된 곳이 있잖아요.
그게 야간도 멋있고 주간도 되게 멋있어요. 그런데 거기 한옥들이 있는데 퓨전 음식을 하는 곳, 카페 이런 곳들이 되게 많아요. 여기는 공방들이 많아요. 체험 공방.
아하.
그래서 뭐 천연염색, 목공, 그다음에 은체험 이렇게 다 할 수 있는 공방들이 있어요. 예술의 거리가 바로 행리단길이죠.
아, 근데 이 예술의 거리가 지금 굉장히 침체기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자, 먼저 그러면은 행리단길에서 공방을 운영하고 계신 우리 우성현 작가님을 연결해서 잠깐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작가님,
네, 수원화성 공방거리에서 인두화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우성현입니다.
인두화가 뭔지 저는 처음 들었거든요.
인두화라는 게 혹시 그 인두로 눌러서 그리는 그 그림인가요?
화로에 달궈서 인두를 했었는데요. 요즘에는요, 전기를 이용해서 하는 거예요.
지금 예술인의 한 사람으로서 지금 여러 가지로 힘드시죠? 코로나 때문에.
네, 힘들어요. 많이 힘듭니다.
어떤 점이 힘드신지요?
모든 기관에서요, 수업이 취소됐고요. 저희 공방거리에 찾아오시는 분들도 이제 많이 줄으셨어요. 그래갖고 공방에서 운영하시는 공방주들이 되게 힘들어하세요.
아무래도 대면에서 이렇게 서로 알려주시고 배워가야 되는데 비대면으로 서로 계속 바뀌어버리니까.
이제 수업이 다들 취소가 되다 보니까 말하자면 공방거리에서요, 서로서 이제 힘들어하시니까 저희가 문화 체험도 해봤어요. 이제 무료로 해보고 했는데 그건 되게 홍보가 잘 돼갖고 요즘에 조금은 좀 활성화를 시키고 있어서 활성화는 되고 있어요. 그래도 아직 코로나 때문에 많이 인파가 안 나오니까 조금 힘드네요, 많이요.
아무래도 전시는 대면을 무조건적으로 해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게 필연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너무 힘드실 것 같아요.
우 작가님뿐만 아니라 지금 다른 예술인들도 좀 마찬가지로 많이 힘드시죠?
네, 많이 힘드시죠.
네.
왜냐하면 일단은 관객들 쪽에서 일단은 뭐 전시든 공연이든 관객들이 와야 되잖아요.
네.
결국은 그 긍정의 에너지가 서로 흥이라는, 우리가 이제 표현하는 흥이라는 에너지가 전달돼야 되는데, 결국은 이제 이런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이제 거리로 나오질 않고 이런 어떤 교감을 하지 않으니까 이제 더더욱 힘든 거죠.
네. 네. 그나마 이제 조금씩 조금 지금 활기를 찾아가는 이제 시점이라고 좀 보고 싶어지는데 어떻습니까, 요즘의 상황이?
제가 그 공방거리에 갔었어요. 사실은 토요일인데도 많이 없었고요. 공 체험이라든가 몇 군데 정도만 지금 열려 있는 상황을 보고 되게 솔직히 좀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아, 이 예술가 분들이 요 시기를 좀 버텨줘야 되는데 좀 정상으로 올 때 다시 또 활력을 찾을 수 있는데, 그리고 아마 우울감도 많고 어려우실 텐데 조금만 좀 활력을 좀 같이 가질 수 있게, 그리고 수원 시민들도 주말에 이제 1단계로 내려가니까 공방거리 좀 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 들더라고요.
네네.
예, 왜 그러면 이거는 작가분들은 우리가 찾아가 주지 않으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조금 이제 거리로 좀 나가줬으면 좋겠다. <laughs> 예, 시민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입니다.
네네.
예.
제가 여기서 궁금해지는 게 하나 있는데 사실 이제 시민들이 나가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사실 코로나로 쉽지 않은 상황이란 말이에요. 혹시 공연 업계에서 이렇게 예술인들에게 지원해주는 게 또 따로 있으실까요?
지금 현재 그 수원시는 나름 굉장히 많은 정책과 그다음에 지원 사업으로 굉장히 많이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 이제 수혜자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거를 전부 다 만족시킬 수는 없고요. 그나마 긴급한 상황에서 지금 현재 지원금도 예술인 긴급 지원금도 수원시 같은 경우는 상반기, 하반기에서 추가로 지급이 됐고 지금 하반기는 지금 접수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차상위 그 하위 그 가정에 한해서는 무선적으로 먼저 추석 전에 지급이 나간 상태고요. 그리고 많은 예술가들이 어떤 그런 공연을 이제 무관중 공연으로 해서 베란다 일렬 콘서트에서 100회 이상을 계속 추진을 하고 있고.
베란다 일렬 콘서트요?
예, 맞습니다. 그게 이제 두 가지 접근법인데요.
오.
하나는 뭐냐면 이제 예술가들이 어쨌든 간에 활동 무대를 만들어줘야 되니까 그런 어떤 활동 무대도 만들어주고, 또 하나는 이제 시민들이 언택트로 뭔가를 봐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아파트가 잘 돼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네네.
이제 아파트의 이제 그 위치상으로 가운데에서 공연을 하게 되면 베란다에 나와서 그냥 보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따로 모일 필요가 없는 거죠. 저희가 이제 그 문화예술부하고 공연 기획자들이 전부 다 간부들까지 전부 다 모여서 아이디어 회의를 해서 그거를 선택을 해갖고 추진을 해갖고 굉장히 많은 호응을 또 받고.
네. 어허. 아, 그럼 이번에는요, 우리 지금 우 작가님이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데 두 전문가 선생님께 혹시 이런 고민 같은 것 좀 있다 하는 거 뭐 좀 얘기해 주실 게 있으실까요?
네, 수원시에서요, 저희 공방거리에 관심을 가져갖고 공예 문화체험 있잖아요. 프로그램 지원 사업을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의 가장 문제는 지원보다도 빨리 이 코로나를 이겨내는 게 일단 급선무고요. 이게 빨리 지나가지 않으면 저희가 정책적으로 뭔가를 지원을 하려고 해도 일단 제일 문제가 사람들이 모이질 못하니까. 아까 우리 이사장님 말씀하셨지만 결국은 작가들은 결국 저희가 다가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게 가장 좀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 주변에서 많이 이야기를 해요. 작가분들은 사랑을 먹고 사실은 자라야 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있을 때 더 행복하고, 그리고 예술적 영감이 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주변에 많이 좀 나가자, 체험 좀 하자, 조금 힘을 내시고요. 좌절하지 않고 이 시기를 잘 버텨내기를, 예, 화이팅 하면서 바라겠습니다.
우리 작가님은 지금 힘든 시기를 비록 이렇게 겪어나가고 계시지만 꿈을 이루신 분이잖아요. 원하시는 일을 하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저는 정말 멋지다고 생각하거든요. 항상 힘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앞으로 혹시 이제 지금은 조금 힘든 상황이긴 하지만은 뭐 계획 같은 거라든지 뭐 또 하고 싶으신 일 같은 게 있으신가요?
앞으로요, 제자도를 많이 육성해갖고 수원화성을 알리는, 인두화를 알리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직격탄을 맞고 계시긴 하지만은 코로나만 이제 좀 정리가 되고 나면은 또 많은 수강생 여러분들 앞에서 또 멋지게 또 강의 펼치시면서 본인 작품 활동을 또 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조금만 팁을 드리면 아까 교육이 모두 마비됐다 그랬잖아요. 지금은 언택트 교육으로 학교가 전부 언택트를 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언택트로 할 수 있는 비대면 one day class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개발해 보면 어떨까.
아,
그러면 인도화라고 하는 건 굉장히 멋진 작품이거든요. 그리고 많이 알려지지도 않아서 학교나 아니면 수요처들이 좀 생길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한번 고민해 보면 어떨까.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laughs>
저는 이제 공연계 예술인들한테 특히 좀 부탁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현재로서는 누구나 다 힘든 거잖아요.
네.
그래서 무조건 버티셔야 됩니다.
네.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이기 때문에 지금 버티셔야 되는데 지금 이 시간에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뭔가 새로운 어떤 창의적인 어떤 그런 생각을 하시면서 내년을 대비하시는 어떤 그런 시간을 갖는다고 생각하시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버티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자, 제가 또 이번에 만나볼 분은요, 꿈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오신 분이신데 이 코로나 이후로 꿈을 좀 접어야 하는 생각까지도 하고 계시는 그런 또 고민을 갖고 계시는 분이시라고 합니다. 자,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전문 예술인들이 활동하고 있는 비영리 민간 단체입니다.
네. 그럼 뭐 공연도 하시고 뭐 콩쿨도 하시고 뭐 이렇다는 얘기신가요?
네, 저희가 주로 하는 일들이 이제 공연과 예술 교육, 그다음에 콩쿨, 그다음에 이제 그 저개발 국가의 예술 교육 지원까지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고민이 많으시겠어요. 또 단원들 책임지기도 하셔야 되고요.
네, 지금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 거의 이제 올스톱인 활동이죠. 그래서 우리 단원들 같은 경우는 생계가 좀 어려운 그런 상황까지 이르는 것 같아요.
네.
여기 지금 상황은 이제 뭐 정말 참담합니다.
네.
뭐라고 말씀드릴 수 없을 정도로 참담하고요. 지금 가장 문제가 지금 공연 자체를 할 수 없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는 많은 어떤 예술가들이 아예 삶의 터전이 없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먹고 사냐 이거죠. 생계에 직면한 문제인데요.
생계 증명보다도 예술가들한테는 그것보다 더 큰 문제가 있어요. 예술가들은 결국은 무대에서 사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생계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예술가들은 삶의 터전이 없어진 거예요. 집이 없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은 예술인들은 누가 찾아와 줘야 되고 내가 무대에 서야 되고 뭐 배우는 무대에서 사랑을 받아야 되는 것처럼 전부 다 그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우울감도 깊고 좌절감, 그리고 알바를 해서 식당이나 주차장에서 일을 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런 데서 일하면서 나의 아이덴티티가 무엇인가 이런 부분에 굉장히 혼돈감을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무대에 서지 못한다는 절망감, 이거는 훨씬 더 깊다.
네네.
근데 대표님 좀 힘내시고 요 시기를 좀 버텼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
수원 지역의 예술을 책임지고 있는 저희 입장에서는 수원 지금 현재 수원 지역에 약 667개 예술단체들이 있어요.
네.
네네.
그러니까 최소한 이 예술단체들 중에서 역량이 갈 수 있는 구색을 맞춰서 전부 다 섭외를 해서 한 번씩은 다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게끔.
이 말씀은 되게 힘이 되실 것 같은데요.
아무쪼록 우리 두 분 전문가 선생님들 얘기를 좀 들어보고 또 공연하고 계신 분들에게 힘을 또 실을 수 있는 그런 또 얘기도 좀 들어봤습니다. 코로나가 얼마까지 가겠습니까? 곧 종식될 거라고 저희가 믿고요. 네, 최 선생님도 힘내시고 계속 저희 또 방구석 솔루션에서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힘내십시오. 네네. 아, 우리가 이겨내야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나마 다행히 우리나라 국민이 너무 훌륭하셔서 <laughs>
네, 맞아요. 이번에 정말 저희가 절실히 느꼈었죠.
국가가 정책을 내오면 저는 국민들이 그것을 지킨다고 하는 건 굉장한 힘이라고 생각해요. 수원시도 수원 시민들이 굉장히 훌륭해서 지금 몇 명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이것을 전 국민적으로 지켜내고 있다. 이 거리두기 하면서 코로나가 확산되지 않도록. 그래서 1단계로 내려갔는데 더 유지해서 마스크 없이 좀 지낼 수 있게끔 해서 문화예술 공연 쪽에 계신 분들이 정말 행복한 삶의 낙을 좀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코로나를 이번에 저희가 겪어보면서 야, 우리 국민의 그 어떤 위상도 자부심도 아마 많이 생겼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야, 여태 선진국 이번에 보니까 별거 없더구만요. 응? 우리끼리 얘기지만 야, 저 진짜 자부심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선진 방역은 한국입니다.
최고입니다. 네네네. 자, 오늘 또 이렇게 함께 오셨는데 어떻습니까? 또 한 말씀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전국에 있는 모든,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공연 예술계 예술가들한테 저희가 뭐 많은 도움을 줄 수는 없지만 꼭 드리고 싶은 말은 포기하지 마시고 희망으로, 긍정적인 마인드로 희망을 가지시고요.
네.
정말 힘드시면 각 그 지자체 국공립 공연장에 기획을 한다든지 행정을 하시는 분들께 한번 문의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지금 현재 정부나 지자체, 그다음에 경기도 여기에서 예술인들 지원 프로그램과 굉장히 많은 예산들을 확보해 놓고 지원 그 프로그램들을 구성하고 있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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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자꾸 도전하십시오. 자꾸 도전하시고 문을 두들기다 보시면 열립니다.
어허. 열릴까요? 네.
예, 그래서 어떻게든지 지금 이 상황을 어쨌든 간에 극복하시고 희망이 있다면 내년에 정상적으로 모든 공연이 재개돼서 관중들과 그다음에 예술가들이 같이 이렇게 희망을 갖고 공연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곧 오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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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끝으로 또 우리 최 선생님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코로나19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내가 개인이 잘못해서 온 것이 아니라 이게 전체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오는 상황이라서 지금처럼 우리 높은 시민의식, 이런 의식으로 이것을 잘 극복하고 긍정적인 사고, 긍정적 생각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데 나의 건강을 챙기는 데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힘내시고 잘 버티시고 그리고 긍정적 사고와 그다음에 내가 추구하고자 하는 부분을 잃지 않고 가는 거, 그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잘 알겠습니다. 아주 뭐 어려운고 힘든 시기이긴 합니다만은 잘 이겨내게 된다면은 아마 또 여러분들 예술인의 아름다운 그 공연과 또 그 힘을 저희가 또 느낄 수 있는 걸 빨리 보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저희 방구석솔루션 준비한 내용이 여기까지고요. 오늘 또 끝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온라인 방청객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드려요.
네, 고맙습니다.
네, 화이팅!
힘내십시오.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